라디오영통 그림책 라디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책 라디오의 저는 최서연, 며칠 동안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다가 비가 내리고 있어요.
서지은입니다.
먼지를 가지고 간 비는 반갑지만 단풍이 떨어지는 비는 조금 아쉽네요.
네, 단풍 여행도 못 가고 아파트에서 가을을 즐기다 끝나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요. 올가을엔 캠핑을 꼭 이렇게 가고 싶었는데 저는 못 갔어요. 서연님은 이 가을 단풍 좀 즐기셨나요?
단풍은 그냥 아파트에서만 저도 즐긴 것 같아요. 저 원래 2층으로 복층으로 된 캠핑장이 있대요.
아, 진짜요?
사이트가. 그래서 위층에는 텐트를 치고 아래층은 뭐 의자를 놓고 캠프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사실 거기 가고 싶었는데 못 갔고, 저희 아파트가 12층이다 보니까 내려다보는 풍경이 뭐 고개만 내밀면 사실 멋진 풍경을 볼 수가 있는데 창밖을 내려다볼 일이 별로 없네요.
어, 어, 네. 음. <laughs> 저도 저희 아파트 뒷베란다 창이 바로 효원공원을 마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공원을 볼 때마다 예쁘다. 요즘 너무 좋다. 가고 싶다. 어디든. 그러니까 근데 효원공원조차 <laughs> 뭐 그러게요.
엎어지면 코 닿을 때인데도 <laughs>
구름다리만 넘어가면 되는데 거기도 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딴 데 아니고 효원공원이라도 네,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효원공원이라도 네, 꼭 가보시길.
네. <laughs> 저희 이렇게 가지 못한 단풍 여행을 노래로라도 달래볼까 하는데요. 어제까지 비가 왔어서 이 노래를 골랐는데 지금 햇님이 쨍쨍해갖고 <laughs> 어색하지만 비와 당신 이야기를 듣고 오겠습니다.
그러게요. <laughs>
부활이 부릅니다. 비와 당신 이야기.
20초 전입니다.
1번, 3번이었죠, 마이크. 마이크 올릴게요.
네, 비와 당신 사이 부활 노래 듣고 왔습니다.
네, 노래 듣고 왔는데 잠깐 하고 싶은 얘기가 생겨서 치고 돌았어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비와 당신 이야기 전주가 되게 길었죠.
준비되어 있어요. 네. 조금 길었죠?
노래 앞에 부분도 지금 못 듣고 끝났는데 이게 갑자기 옛날 노래들이 좀 이렇게 전주가 길었나 싶은 생각이.
네, 옛날 노래들은 지난번에도 한번 들었는데 전체적으로 다 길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희가 이런 저작권 때문에 1분 30초밖에 못 듣는데 그 1분 30초 안에 전주가 한 50초 지금 된 것 같거든요.
전 그래서 그냥 듣다가 나중에 편집했던 것 같아요. 앞부분을 좀 전주 부분을 듣고 좀 길게 듣고 편집을 하는 방법을 선택했었죠.
그냥 그렇게 네, 페이스북 라디오 지금 보시는 분들은 더 당황하셨을 거예요. 저희가 그 핸드폰 작동이 지금 서툴러서 중간에 또 끊겨가지고. <laughs> 아유, 어쨌든 노래는 다음에 다시 또 잘 듣기로 하고요. 서연님 오늘 할 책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가 지금 <laughs> 저희가 함께 볼 책이 제목이 게으를 때 보이는 세상이죠.
<laughs> 네, 여기 보이는 라디오 시청자분들은 책으로 지금 보실 수 있는데 노란 바탕에 검은 글씨가 아주 인상적인 그런 책 표지를 가진 책이에요. 샛노랑이랑 검정의 대비가 눈에 확 띄는 그런 책이죠.
사실 검정과 노랑이라는 거는 위험 표시랑 마찬가지거든요.
그쵸?
그래서 눈에 더 잘 띄는 그런 색상이긴 한데 아마도 그런 위험하다는 것보다는 잘 띄고 싶어서 이런 색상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네. 네.
지금 이 책의 줄거리가 특별한 게 없어요.
네.
그리고 그림이 큰 역할을 하는 책이라서 라디오로 듣는 분들은 옆에 책을 놓고 방송을 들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매번 방송 끝에 다음 방송 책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긴 한데 청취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네요.
저희가 지난주에 저 책 얘기를 했던가요?
네.
아, 했었나요?
<laughs> 제가 막 길거리에서 읽어줬다고.
<laughs>
<laughs>
맞아, 맞아. 생각나네요. 네, 유치원 하원차를 기다리면서 저 책을 읽어줬던 그 기억이 이제 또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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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이 책은 줄거리가 없다고 큰 이야기가 없다고 했지만 그래도 말씀을 드리면 주인공 여자아이가 자기 집 주변을 다니면서 이모, 삼촌, 아기, 이웃집 아줌마, 스카우트 대원 어떤 인물들을 이렇게 뭐 하는지 찾아보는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요.
맞아요. 관찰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그림 없이 줄거리만 들으면 이게 뭔가 싶은 책이죠.
네.
이 책은 글과 그림이 같이 있어야 이해가 되는 책인데요. 한 장면을 예를 들어본다면은 지은 씨가 지금 보여줄 건데 이웃집 아줌마는 시장에 갈 거고요. 하는 페이지를 보면 글은 시장에 간다고 되어 있는데 그림은 한가롭게 풀밭 위에 민들레 홀씨를 날리는 아주머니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 책은 보면 그 아이가 이렇게 막 어딘가로 간다고 막 계속 어딘가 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이렇게 무언가를 하고 있는 걸 보이지만 그림하고 글하고 좀 다르게 노는 그런 걸 지금 표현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이 아까 전에 보여드린 아줌마 시장에 간다고 했는데 그 다음 장에는 시장에 가는 게 아니라 아줌마가 보고 있는 세상이 어떤지 이렇게 나오죠. 제가 서연님이 할 얘기를 먼저 해버렸네요.
<laughs> 괜찮아요. 보통 이제 딱 피부에 와닿지 않는 게 있는데 저희가 보통 일상생활에서는 방을 치운다고 하면서 네, 지난 편지를 읽는다든가, 네, 다른 갑자기 뭔가 물건을 꺼내서 거기에 빠져드는 그런 느낌과는 좀 비슷하긴 한데, 이게 이제 지금 다른 사람이 저를 보고 있게 되는 그런 풍경인 거죠.
<laughs> 그쵸? 그쵸. 서연님이 지금 그 말씀 해주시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제 머릿속 상황, 사람들 머릿속 상황처럼 머릿속에서는 뭔가 해야지 하면서 몸은 딴 걸 하고 있는 그런 걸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보여준 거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러니까 그림과 글이 반대인 상황, 그 상황 속에서 이게 뭐지 하는 어떤 묘한 긴장과 웃음이 있는 그런 책이어서 사실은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기가 굉장히 한정적인, 그러니까 보이는 라디오로 보던가 아니면 책을 같이 보면서 저 이야기를 들으면 되게 좋은 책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이게 글로만 익숙한 사람들은 읽어주면 이런 것도 책으로 내?
네. <laughs> 그쵸.
<laughs> 약간 이런 이미지가, 네, 나도 내겠어.
이게 뭐야.
약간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데, 또 그림책이라는 게 글로만 읽기보다는 주인공이 그림이다 보니까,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림과 글이 서로 상반된, 네, 표현이 되는 경우가 좀 허다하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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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글과 그림이 잘 어우러져서 그 두 개가 동시에 이야기하는, 글만 봐도 안 되고 그림만 봐도 안 되고, 이 책이 그렇잖아요. 글만 봐도 이야기가 안 되고 그림만 본다고 해서 이야기가 되는 것도 아니고, 글과 그림이 같이 있어야 딱 이야기가 완성되는, 그게 그림책이라는 걸 잘 보여주는 어떤 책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제가 지금 생각이 난 건데, 지은 씨가 어저께 저한테 영상을 보내주셨잖아요. 그 영상을 보면 이 책을 이해하는데 좀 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만든 거예요, 그 영상을.
그래서 저희가 이게 팟빵 게시판에 댓글로 영상을 링크해 놓으면 같이 함께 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네, 영상을 같이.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작가가 이 책을 만들면서 하늘을 그렇게 계속 올려다 봤대요. 이 비플랫폼이라는 곳에서 이 책 출간해 때, 작가가 서문으로 이제 우리나라 독자들한테 고맙다, 반갑다 이런 글을 쓴 것 중에 자기가 하늘을 그렇게 올려다보고 다시 작업할 때 또 밑에를 보잖아요.
그러네요.
밑에를 보면서 그린 이 세상을 여러분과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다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재밌는 책이라 제가 골라왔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그림책 라디오에서는 글과 그림이 따라 노는데 그게 제목과는 어떤 연관이 있는지, 그리고 이 그림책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구도적인 특성 이런 걸 좀 얘기해 볼까 해요.
아, 이제 어렵지만 늘상 보는 거지만 표현이 조금 저희가 서투른 그런 내용이긴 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 진지병이 또 나오려고 하는데 심각해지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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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한 곡. 네, 없는 게 메리트. 네, 옥상 달빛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배경이 섞여갖고
다 바뀌어가지고.
너무 빠른가?
몇 분이에요? 몇 분이에요?
지금 11분. 11분.
11분?
아니, 나 왜 라이브 하면서 못 찾겠지?
밥 먹으면서 찾아요.
네, 그러겠어요, 지금. 그거 찾는 지금. 이것도 1분 30초 들어가요? 이제 1분 됐어요.
아, 나 숨 쉬어야 될 것 같아. 페이스로 나.
그쵸.
<laughs> 없는 게
<laughs> 없는 게 매일. 20초 전입니다.
네.
마이크 올립니다.
네, 이 책이 8월 말쯤에 나온 책이고 지금이 11월 초니까 아주 따끈따끈한 신간이잖아요. 제가 보자마자 반해서 아, 이 책을 그림책 라디오에서 꼭 해야겠다 하고 굉장히 의욕적으로 가져왔는데 방송은 두서없지만 <laughs> 저희 두서없어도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네.
이 책이 제목이 게으를 때 보이는 세상이잖아요. 그런데 이 책 원서 제목은 이 작가분이 폴란드 출신 작가여서 영어가 아니고 폴란드 말인데 그거를 이렇게 번역하면 뭐 그냥 누워있다 정도의 그런 말이래요. 그런데 우리나라로 이제 번역 출판되면서 이렇게 의역이 된 거예요. 서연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laughs>
보통 저희가 이제 알고 있듯이 저희 나라 사람들은 좀 친절하잖아요.
아, 네.
네, 친절해서 이 책을 선택할 때 제목만으로도 아, 그런 내용이구나를 짐작할 수 있게끔 모든 설명을 주는 게 대부분인 것 같고, 이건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비슷한 내용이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좀 저는 이 생각도 마음에 들기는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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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책은 그나마 제목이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 제목만 봐서 다 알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 책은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좀 짐작은 되죠.
네, 짐작은 되긴 하는데 책을 다 보고 나서야 아, 제목이 왜 이랬구나.
짐작은 되죠.
이 제목과 이 책의 어우러짐이 좀 있어서 다행인 그런 의역인 것 같은데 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우리나라 말에 그냥 누워있다를 표시하는 어떤 단어나 이런 게 없잖아요.
아마 그런, 예를 들어 빈둥빈둥 이런 거 하면 책 아마 안 팔릴걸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냥 누워있다라만 제시할 수 있는 단어가 없어서 좀 이렇게 만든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슬픈 것 같아요. 그런 표현이 자체가 없다는 걸, 없다는 건 그런 적도 없고 그런 걸 <laughs> 허락한 적이 없으니까 그런 단어조차도 없는 걸까요?
아, 그런가요? 아, 그러니까 약간 그거는 약간 언어, 이거 또 진지해지는데?
네. <laughs> 네, 너무.
<laughs> 영어로 따지면 lying처럼 뭔가 그러니까 뭐 현재 진행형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말인데, 아, 멍,
아니, 저희 사실 멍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 멍이라는 말이 나쁜 말은 아닌데 꼭 이런 공식적인 자리에서나 이럴 때는 참 쓰기에는 왠지 부적절하다는, 네, 그런 생각을 들게 하는데 사실 좋은 말이긴 한 것 같아요.
어, 음, 어, 그러게요.
멍.
그러니까 저는 계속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막 동사를 생각했고, 그거를 나타내는 의성어랑 의태어를 자꾸 말씀해 주시니까, 그런가?
멍이 동사 아닐까요? 네. <laughs>
<laughs> 어쨌든 제목은 여기서 좀 넘어갈게요.
네네.
네, 저는 또 여기에서 좀 인상 깊었던 게, 그 글이 자꾸 무언가를 얘기하는데 글하고 상관없이 그림이 딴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이 그림책을 보면 글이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림이 하는 얘기에 집중하게 돼요.
이게 글은 다 조금 그림을 거드는 거 정도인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쵸?
사실 그림만 있다면 아이들은 금방 알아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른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조금의 힌트를 주는 것?
음.
근데 힌트가 꼭 정답을 알려주는 건 아니잖아요.
음. 아, <laughs> 어,
네, 언저리에 있는 근거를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상상하게끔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꼭 굳이 직역해서 글을 나타내는 거나 이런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근데 이게 딱 봤을 때 글과 그림이 있을 때 대부분 그림책이 글에서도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림에서도 그거를 뭐 그대로 재현하거나 뭐 그렇긴 한데 얘는 그게 아니라 이 작가가 정작 하고 싶은 말은 그림에 있다. 저는 딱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가 말을 할 때 고마워 하면서 고마워 이렇게 웃으면 진짜 고마운 것 같은데 고마워 이러면은 말은 고마운데 표정이 아니면 고맙다는 느낌이 안 오잖아. 표정을 읽잖아 사람들이.
그 일상에서 너무 자주 보는 것 같은데요. 아이들끼리 싸우면 빨리 미안하다고 해.
<laughs>
미안해. 응, 괜찮아.
그러니까 그럴 때 우리가 보면 메시지를 읽는 게 아니라 언어 메시지 읽는 게 아니라 이런 시각적인 메시지를 더 읽게 되잖아요. 사람 마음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책이 약간 그런 거를 보여주는 것도.
아유, 그림책 학원에서도 이렇게 진지한 이야기를 그냥 즐겁게 받아들여야 하는데 자꾸 뭔가를 찾으려고 하면 피곤해져요.
네, 네. <laughs> 네. 찾으려고 하게 그게 제가 어쩔 수 없나 봐요. 하던 짓이 그거여가지고. <laughs> 네, 그러면 이 책에 이제 뭐 아이러니는 조금 넘어가고 이 책의 구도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이 책을 처음 딱 이렇게 피고 면지를 지나서 이렇게 첫 속표지를 딱 봤을 때 굉장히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첫 속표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속표지를 보면 어떤 아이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보고 생각나는 책이 있는 페이지에서.
저희를 내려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희가 보통 책을 볼 때 이렇게 내려다보잖아요. 근데 이 책을 볼 때는 이렇게 <laughs> 보게 책을 얘를 위로 올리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 구도를 보고 놀라면서도 뭔가 생각나는 책이 있었거든요. 서연님.
네, 저희가 알고 있는, 저희가 또 좋아하는 작가인데요. 정진호 작가의 위를 봐요. 약간 그 느낌이 나기는 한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가끔 아래를 내려다보고 사는데 그럴 때마다 또 저 정진호 작가, 이건 가을이라서 단풍 보려면 아래를 내려다봐야 볼 수 있는 그것과도 좀 닮아 있는 것 같아서, 예, 같은,
<laughs> 네, 정준호 작가 위를 봐요 책은 이 책과 반대죠.
네,
이거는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본 구도의 책이잖아요. 그래서 이 구도가 굉장히 신선해서 이 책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 처음에 신선한 책이었는데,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책이 아 신선하던데 아래에서 위를 보는 책이 나온 거죠. 그래서 엄청 놀랐는데, 이 책은 보면 아래에서 위만 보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와 아래에서 위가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어디를 보여드릴게요?
시선의 교차가 있는 거죠.
네, 시선의 교차.
위에서 아래를 보고 아래에서 위를 보고.
네. 보면 우체부 아저씨가 저는 가장 인상적이었거든요. 보면은 우리 집에 택배 올 게 많은데 이 아저씨는 왜 이러고 놀고 있나. <laughs> 우체부 아저씨가 이렇게 해먹에 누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본 시선이잖아요. 아저씨는 배달 안 가고 누워있죠. 여기 글이 우체부 아저씨는 우편물을 날라요라고 돼 있는데 아저씨는 안 나르고 해먹에 누워있죠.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보이는 장면은 이거예요. 근데 이건 어떤 건지 처음 보고 바로 이해하셨어요? 사연님? 앞에를 같이 먼저 보긴 해요.
해먹에 거미가 온 건가요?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 보고 다 그 앞에 인물들이 바라본 하늘의 풍경인데 대부분 왜 이거는 이렇게 깜깜하지 했는데 나중에 그림을 자세히 봤더니 우체부 아저씨가 해먹에 누워있는 장면에 보면 아저씨가 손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 망원경처럼
아저씨가 예, 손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 장면이 다 그 인물이 보고 있는 그쵸.
그 원 안에 들어온 거미가 보이는 건가요?
이 아저씨가 이게 손가락이고 손가락 안에 이제 거미지 뭔지 벌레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저씨가 벌레를 잡고 이걸 보고 있는지 어쨌는지 어쨌든 그 아저씨의 시선이에요.
어린 시절에 망원경 멀리 있는 거 보기 위해서 시선을 모으기 위해서 망원경을 해서 보는 그 느낌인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한두 번 봤을 때는 이게 뭐지? 아저씨의 시선을 왜 이렇게 갇혀있지? 그래도 그냥 뭐 이렇게 하늘에 뭔가 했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아저씨가 이렇게 하고 있는 그 장면, 앞에 장면하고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이 그러니까 누가 뭘 하는지 누워서 뭘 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는 그 누워있는 사람이 무언가 위로 보고 있는 그 시선을 보여주고 누워있고 위, 누워있고 위 계속 그런데 계속 그러면 조금 지겨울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 가운데 이제 뭔가 이런 식의 숨은 장치들을 해놔서 그냥 막연히 위가 아니라 뭔가 다른 위가 보여지는 그런 재미도 있더라고요.
제가 항상 방송을 하지만 평론가분을 모시고 방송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재밌는 이야기도 있고 그런데 예.
네. 서연님이 재밌는 얘기 담당해주세요.
<laughs>
<laughs> 서연님 이 책 그런 구도 봤을 때 어떠셨어요?
전 그런 것보단 약간 저는 이렇게 봤을 때, 아, 나도 이걸 누워서 보고 싶다.
맞아.
그리고 누군가가 내 위에서 저 책을 펼쳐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러면 저 책을 더 즐겁게 감상할 수 있겠다.
맞아요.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처음 본 사람들이 한 얘기 중에 하나가 이 책을 게으를때보이는세상이라는 이 말이 있어서 우리나라 독자들이 더 그런 것 같은데 누워서 볼 때 좀 불편하다. <laughs> 책이 이게 잘 안 펴진다. 아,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접지를 이렇게 했을까?
아, 빅북이었어야 되는군요.
책장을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왜 실선 그런 것처럼 좀 펼치기 편하게 했으면 누워서 이렇게 좀, 아, 그래요?
네네. 아, 그게 더 비싸요. 네.
<laughs> 그렇게 했겠다라는 거랑 어떤 제가 아는 친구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laughs>
이게 가로폭이 좁잖아요.
네.
이렇게 펼치면 넓어지지만 어쨌든 가로폭이 좁아서 딱 펼쳤을 때 뭔가 시원한, 게으를 때 보이는 시원한 세상이 아니라 이렇게 가로폭이 좁아서 좀 긴장감이 느껴진다, 자기는. 그래서 조금, 그러니까 원래 그냥 원래 판형 그림책에 좀 가로가 넓은 판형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다른 친구가 근데 가로가 넓으면 이렇게 누워서 보기가 힘들다.
팔을 많이 벌려야 돼서.
네, 팔을 많이 벌. 근데 이거는 누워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넘기기 좋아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거 아이랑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죄송해요. 아직 못 봤어요.
<laughs> 죄송할 건 아니고요. <laughs> 아, 저는 제가 서연님한테 길거리에서 막 읽어준 날, 그날이 이 책을 막 도서관에서 대여해온 날인데, 그날 집에 가서 아이랑 봤어요. 근데 아이랑 볼 때는 누워서 봤거든. 침대에 누워서. 그랬더니 다음날 아이가 이 책을 가져오면서 바로 눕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책은 아, 누워서 보면 정말 좋은 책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한 번씩 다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서연님이 다른 데로 피고 계셔가지고. <laughs>
아, 지금 제가 여긴가요?
아니요, 밑에 여기에요. <laughs>
<laughs> 네, 지금 청취자분들은 지금 청취자분들, 시청자분들 잠시 고개를 들어 위를 봐주세요.
청취자분들?
위를 보시고요. <laughs> 여러분에게는 어떤 하늘이 보이는지 궁금하네요.
네, 저희가 책을 볼 때 항상 실내에서 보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천장 보면 별게 없는 천장만 있는데 이 책은 항상 자연 속에 있는 하늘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자연 속의 하늘을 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해주는 책인 것 같은데 우리 잠시 하늘을 보는 시간 갖기 위해 노래 듣고 올게요. 제이슨 므라즈가 부릅니다. I'm Your Man.